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국내 시장 오늘 오랜만에 조금 그래도 다소 안정적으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날마다 영상을 시작할 때마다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드리는데 매번 참 시장이 너무 좋지 못해가지고 저도 좀 많이 여러분들께 이런 의견만 전달을 해야 되는 입장이라는 게 좀 슬픈 현실이었던 것 같아요. 자, 어찌됐건 간에 지금 시총 상위 종목들 사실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면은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힘든 게 맞아요. 그러니까는 자꾸 뭔가 원망스러운 어떤 그런 거나 이런 건 좀 다 버려두시고 지금은요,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누구나 다 힘든 시장인 게 맞습니다. 그게 당연한 상황이에요. 시가총액 상위 순서대로 고점 기준에서 어제 한 종가나 어제 장중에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시세를 좀 살펴보면요. 삼성전자 기준으로 했을 때 26% 가까이가 빠졌고, 하이닉스 36%, 네이버가 20% 가까이, LG화학 30% 가까이, 삼바 23, 카카오 34, SDI 18%, 현대차 32%, 기아 25, 셀트리온 45%. 와, 이거 진짜 카카오뱅크 40%. 이런 하락이 나타났으니 나만 하겠냐고요. 여러분들이 아픈 게 당연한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너무 너무 슬퍼하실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그게 당연한 거다. 시장이 지금 이렇게 하락을 보인 이유가 사실 외부적인 리스크들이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장에 대한 브리핑을 제가 항상 많이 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보시면은 미국장이 그래도 어제에서 오늘 넘어올 때 미국장이 조금 그래도 반등에 성공을 했죠. 소폭이지만 결국에 디폴트까지는 가지 않겠다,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의견들 때문에 시장이 좀 다소 오늘은 좀 그래도 그나마 안정적으로 자리를 좀 잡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 아직 흥분하지 마라. 아직도 해결을 해야 될, 넘어야 될 산은 정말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뭔가 양봉 하나 띄고 이런다고 해서 공격적으로 들어가야 될 때는 아니다. 향후 2주간은 보수적 관점 지속 유지 바란다. 아시겠죠? 악재가 걷어지고서 반등장이 온다면요, 그때부터 판이 바뀔 거예요. 최근에 지금 제가 어제 일진머티리얼즈 영상에서도 올려드렸지만은 보시면은 지금 최근 같은 경우에 2차전지 섹터가 하락장일 때 굉장히 강했고, 심지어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미지도 오히려 LG화학이나 이런 거는 또 리콜 사태나 이런 문제로 해서 더 빠지기도 빠졌지만, 보시는 것처럼 삼성 SDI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히려 가장 지금 시총 상위 순서 중에서는 가장 하락이 좀 적어요. 그만큼 소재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2차전지 섹터가 전반적으로 약세장에서 대세적 상승 국면이었다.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어떻게 될까요? 이제 차익 실현이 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2차전지 차익 실현 후 그간 이제 낙폭이 좀 과했던 대형주들 중 산업의 흐름이나 전망이 좋은 종목 쪽으로 우선적으로 이제 방향이 좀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뭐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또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 편입해 두는 것도 좋지만, 어찌됐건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실적에 초점을 두시는 건 당연한데 이 실적도 포커스가 좀 다른 게 뭐냐면 2차전지 섹터가 최근에 강했던 것 중에서 보시면요. 2022년에서 23년도의 실적까지 미리 끌어다가 지금 주가가 폭등을 했어요. 근데 지금 그 반대로 삼성전자가 못 가는 이유는 뭐냐면은 주가는 항상 선반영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2차전지 섹터도 많이 올라갔는데 그럼 반대로 주가가 선반영인데 안 좋은 예시는 뭐냐? 삼성전자 하이닉스입니다. 물론 이쪽으로 지금 반도체 업종 자체를 특히나 지금 하이닉스가 오늘 좀 유독 더 빠지고 있는데 삼성전자에 비해서 메모리 반도체 전망이 굉장히 좀 혼란스럽다 이거예요. 내년 상반기로다가 막 언급을 하기도 했어요. 아, 이때쯤 좋을 것이다. 아니면 뭐 하반기까지는 뭐 좀 괜찮을 것이다. 등등 다양한 의견들, 뭐 상반기까지 뭐 좋니 안 좋니 여러 가지 이야기가 계속 좀 난무하는데 어찌됐건 간에 이런 의견들이 계속 밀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마다 또 의견들이 모두 다릅니다. 우리나라도 포함해서 해외 애널리스트들도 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쨌건 결론은 내년 2분기까지는 좀 좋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은 일단은 다 동일해요. 최근에 나온 이슈들을 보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주가가 좀 좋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리고 그에 비해서 결국에 어쨌든 간에 그러면 내년 하반기를 바라보고 투자를 한다면 지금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맞다 이거예요. 지금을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인 거는 맞는 거예요. 왜? 상반기 때 안 좋을 거야 라는 거에 대해서는 반영이 다 됐으니까. 근데 이제 이게 문제죠. 23년부터 좋을 거야, 아니면 바짝 내년 4분기부터 좋을 거야 등등. 이제는 그 반등의 시점에 대해서 정말 이거를 긍정적으로, 이 산업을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시점 자체가 이제 언제냐, 이게 의견 수렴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은 공격적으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매수세들이 유입이 되고 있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기준으로 했을 때 플러스 하이닉스 기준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의 바닥권은 맞아요. 바닥권은 맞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주가는 선반영이기에 반등 시기가 언제쯤이냐의 따라서 산업의 반등 시기라고 해야 될까요? 업종 분위기, 반등 시기가 언제쯤이냐에 따라서 그 해당 시점 대비 선반영하여 움직일 것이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글로벌 애널리스트들이 의견 수렴이 되고 있지 않다. 그래서 이것도 막말로 우리가 이제 딱 깨놓고 보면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거나 이런 어떤 대응 전략에 대해서 뭔가 모르게 뭐라 해야 될까, 방향성을 못 잡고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네들도 불확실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앞으로 어떻게 좋을 것이야 아니야 뭐 이거에 대해서 계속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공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오지 않고 있는 이유, 단순하게 환율의 변동에 의해서 환차익만 노리고 들어오거나 뭐 이런 단기적 관점에서는 있을 수 있겠지만, 반도체 업종이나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대세적인 상승 랠리를 끌어가기 위해서 준비들을 보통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그럴 만한 명분이 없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탄력 있게 반도체 업황이 살아날 수 있는 이익의 어떤 모멘텀이 활기찰 수 있는 그 시기와 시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계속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다. 물론 수요가 많은 건 맞아요. 공급이 지금 공급이 상대적으로 부족하고 수요가 많은 것도 많지만, 특히나 뭐 하이닉스 기준으로는 말씀드렸다시피 메모리 반도체부터 신제품 나오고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죠? 구제품에서 신제품으로 전환이 되는 그런 시점에는 원래 이렇게 주가가 한 번씩 좀 크게 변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같이 놓고 본다면 저가 매수를 할 수는 있어요. 해도 되는 시점인 건 맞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저가 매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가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이긴 해요. 삼성전자든 하이닉스든. 삼성전자는 특히나 또 뭐 배당에 대한 매력도 있긴 있으니까 해도 되기는 되는데, 근데 정말로 수익률 측면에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점과 시기에 걸맞게 상승이 나와줄 것이냐, 이게 이제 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가 사실 진짜 주식을 하기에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요, 10월 정도, 9월에서 10월 정도 하락장의 매수 이후에 11월부터 2월까지 상승 랠리를 뽕 뽑는 게 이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작년 2020년도에도 보시면은 시장이 1400에서 3200포인트까지 코스피가 올라가는 동안에도 9월, 8, 9, 10월만 유독 좋지 않았어요. 이게 항상 있는 일이에요. 늘 8, 9, 10월에는 우리나라의 또 구조적인 어떤 그런 악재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수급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딱 8, 9, 10월 달 3개월이 안 좋고 11, 12, 1, 2 강했어요. 그죠? 보통 통상 그래요. 여기도 보시면은 8월 달이 유독 빠져 있어요. 그죠? 9월 달도 크게는 못 올라가고 10월 달도 빌빌 기다가 11, 12, 1, 2 좀 오름세가 나타났었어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빠지긴 했지만. 그죠? 이게 통상 이런 흐름들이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8, 9, 10 유독 더 많이 빠졌단 말이죠. 근데 지금 빠지는 거는 value에 대한 부담을 좀 낮추고 있는 영역대. 우리가 너무 2021년 이후에 20, 22, 23년까지도 좋을 거야, 좋을 거야, 경기가 좋아지고 있어, 좋다니까는 탄력 있게 가속도 받아가지고 엄청 좋을 것처럼 생각하고 시장이 그 막대한 유동성으로 이렇게 끌어올려 놓은 상황인데, 유동성도 이제 회수를 해야 되고 축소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경기가 조금 꺾여가고 있는 상황, 이익 모멘텀이 약간 둔화되고 있는 상황. 근데 물가는 치솟아, 임금은 안 올라. 그리고 이럴 때마다 항상 보라고 한 게 뭐였죠? 고용소비 생산 사이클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미국은 고용이 좀 살아나고는 있어요, 그래도. 그죠? 표면적으로는 수치상으로는 아니지만 실제로 고용이 좀 살아나고 있어요. 왜?
일 좀 해주세요 하고서 임금을 올리고 있어요. 지금은 그런 상황이에요, 미국은. 그래서 고용은 어느 정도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소비나 생산이 문제인데 뭐 일부 생산적인 부분은 그래도 좀, 소비적인 부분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사실 생산이 굉장히 좀 버거운 상황이에요. 왜? 원가에 대한 부담? 그 다음에 지금 특히나 뭐 원자재들 같은 거 많이 움직이는 시세가 좀 가팔랐잖아요, 최근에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원가에 대한 부담이 가장 좀 크기도 컸었고, 코로나로 인해서 데미지를 받았다가 다시 이제 생산이 활동이 좀 재개하면서 이게 아직 안정화되지 않은 기업들도 상당히 좀 많아요. 그냥 막연하게 뭐 오더가 늘었으니까 수요가 늘었으니까 그냥 팔고 뭐 이런 수준이 아니라 뭔가 모르게 아직도 불안하고 불안감에 떨고 있는 기업들도 많습니다. 지금 우리를 이게 이러한 상황이 코로나 이전까지 다시 안정화됐다라고 볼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안정화라는 단어를 갖다 끼워 넣기에는 조금 부진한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모든 밸런스들이 잘 맞아떨어지고 또 연말에 다가오니까 배당의 매력도 있으면서 시장 평균치에도 못 미치면서 그리고 upside가 큰 종목, 실적이 예를 들어서 실적 기준으로 했을 때 뭐 전년 대비해가지고 막 50% 60% 성장을 하거나 뭐 2배 이상 성장을 하는 기업이 있는데 주가는 아직 역사적인 바닥, 이런 종목이 지금 너무나 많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이 잘 편입해서 들어가시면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수익폭이 상당히 클 거예요. 저는 그런 종목들을 계속 지금 VIP 회원님들께 이제 어제부터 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매수의 관점이 많거든요. 이제는 매도의 고민이 아니라 매수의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가 맞거든요. 저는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회원님들께 알려드리고 소개해드리고 편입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들고 계신 종목들 물려있는 거 많죠. 많을 수밖에 없죠. 당연한 거예요. 아니 시총 상위 종목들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인데 어떻게 물린 종목이 없다라고 해요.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종목들이 물려있는 거는 수두룩한 거 당연한 거예요. 지금 시장이 몇 프로가 빠졌는데 당연한 거예요. 누구나 그래요. 누구나 그런 겁니다. 근데 그거를 역으로다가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을 해가지고 이거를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식으로 해서 막 이런 장에 수익이 났네 뭐니, 이런 장에 수익 한두 종목 나는 게 날 수 있죠. 날 수 있죠. 이런 시장에 한두 종목 수익 나면 뭐예요? 물린 거는 대여섯 개, 여덟, 일곱 개, 아홉 개, 10개 될 텐데 아무 의미가 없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새로운 걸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을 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뭐냐면 여러분들 손절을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것만 먼저 한번 말씀을 간단하게 드리면은 손절은요, 예를 들어 지금 막 여러분들이 많이 빠졌어 종목들이. 그러면 평가금액, 계좌에 총 평가금액, 그쵸? 내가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매수를 했어. 근데 마이너스 20%야. 그러면은 얼마예요? 총 평가금액이? 800만 원이죠. 근데 이 내가 지금 A 종목이 A 종목이 그럼 800만 원에서 다시 매수가까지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죠? 다시 매수가까지 올라와야 1000만 원이라는 돈, 결국 200만 원을 손실을 봤던 걸 복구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 예를 들어 여기서 손절 처리를 하면 마이너스 200만 원이 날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보통. 근데 이미 날아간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이 종목을 들고 있어서 다시 1000만 원까지 돌려서 복구를 하느니, 뭐 해도 되지만, 좋은 종목이면 그렇게 기다려도 되지만, 그렇게 해서 복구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800만 원을 가지고 당장에 우선적으로 더 안정적이고 괜찮은 종목으로 종목을 교체해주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 종목이 수익을 나면은 다시 1000만 원이 올라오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손절 처리를 못한 이유는요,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서, 최종 매도를 해서 일별 실현손익 있죠. 혹은 종목별 실현손익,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찍히는 걸 두려워하시는 거예요. 이 부분의 손실을 두려워한다. 하지만 이거는 표면적인 겁니다. 결국에 이미 주가가 빠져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상황에서도 마이너스 200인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의 잔고가 800만 원인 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에는 지금 800만 원어치 주식을 결국에 갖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기다렸다가 얘가 손절 안 하고 올라오는 거나 손절을 하고 나서 다른 종목 교체해서 좋은 종목으로 복구를 하느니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게 똑같은 거긴 한데 엉뚱한 종목을 들고 있으면은 시장이 올라올 때 그 시장이 올라오는 걸 활용을 못해요. 시장이 올라왔는데 내 종목은 안 올라와. 근데 갑자기 다시 시장이 빠져. 마이너스 20%에서 찍해봐야 3, 4% 올라서 마이너스 17%가 됐는데 거기서 또 빠져가지고 마이너스 30%, 40% 이렇게 가는 거예요, 보통. 그러니까는 손절이라는 거, 종목 교체라는 건 겁내지 마세요. 겁내지 마세요. 아니다 싶은 종목은 아니라고 인정을 하고 빠르게 교체를 해서 올라올 종목을, 우리는 그냥 올라올 것만 생각하면 돼요. 얘가 올라오느냐, 음? 얘가 올라오느냐, 갖고 있는 얘가 올라와서 1000만 원이 다시 되느냐, 200만 원을 벌어다 주느냐, 종목 교체를 해서 새로운 종목이 올라와가지고 200만 원 벌어다 주느냐, 똑같은 거예요. 뭘 보지 마라? 일별 실현 손익과 종목별 실현 손익을 보지 말라고요. 내 총 평가 금액이 중요한 거라고요. 여러분들의 계좌에 찍혀있는 총 평가금이 중요한 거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르는 종목과 내리는 종목 같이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오르는 종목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종목 이제 평가 금액을 계속 키워줄 종목인 건데, 빠지고 있는 종목은 더 평가 금액을 깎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 금액이 이 정도 수준에 계속 머물러 있어요. 얘는 오르고 얘는 내리니까 평가 금액 그대로 여기 머물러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뭘 잘라야 될까요? 이거 손절하면서 이거 자르자. 왜? 일별 실현 손익에 그 손절에 찍히는 게 싫거든. 근데 그게 아니에요. 얘만 잘라놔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평가금액이 1억 원이라고 쳐볼게요. 여러분들 평가금액이 1억 원인데 얘는 마이너스 100만 원이고 얘는 플러스 100만 원이야. 근데 계속 오르고 있고 얘는 계속 내리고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110, 얘는 플러스 110. 평가금 계속 1억이에요. 그죠? 그럼 얘만 잘랐어. 얘는 마이너스 100만 원이 110이 되고 120 되고 130이 되어가고 있는데 얘를 잘라서 마이너스 100만 원에서 인정을 했어요. 끝났어. 하락에 대해서는 잘라버린 거잖아요. 근데 얘는 플러스 100에서 110, 120, 130이 돼. 그럼 1억, 1억 100, 1억 200, 1억 300으로 되잖아요.
올라가잖아요. 평가금액 기준이에요. 평가금액. 그래서 여러분들 계좌가 자꾸 제자리 걸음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종목을 대응해서 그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종목 교체하는 거, 종목 자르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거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빠르게 인정을 하고 교체를 해주고 총평가 금액을 살릴 생각을 하시는 게 맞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는 지금 상황에서 물론 매도는 아니지만 매도가 아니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실적이 좋은 종목, 그리고 뭐 이번에 3분기부터 4분기까지 해서 또 좋고 내년, 내후년까지도 전망이 좋은 종목들은 지금 마이너스 15% 20%다 추가 매수를 해야죠. 근데 이상한 테마주 들어가고 뭐 정치 테마주, 뭐 이재땡님 뭐 된다, 홍땡님이 뭐 될 거다, 이런 거 들어가서 마냥 그냥 버텨. 안 되면? 안 되면 어떡할 건데요? 그럼 뭐 다음 대선까지 기다릴 겁니까? 5년 더 기다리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는 그런 종목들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지금 실적주들로 이걸 집중해서 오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손절을 못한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라도 관리를 잘하겠다라고 어떻게 요래조래 조래조래 관리를 하셔도 결국에는 뭐다? 총평가 금액은 늘지 않는다. 그럼 여러분들 뭐 주식으로 돈을 못 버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미 위험자산 시장에 뛰어들었고 내가 안 팔면 손실이 아니다? 죄송하지만 교체해서 올리는 것도 복구고요. 이 종목을 들고 있는 것도 복구겠지만 교체해서 올리는 것도 복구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순간적으로 매도라는 버튼을 눌러서 실현 손익 기준으로 했을 때 마이너스 얼마, 아, 난 이거 잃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손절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냥 버티는데 저는 시장 베이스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시장이 판이 깔려 있을 때 시장을 이용을 해야지. 근데 시장의 판을 이용하지 않고 계속 날아가고 있는 상황 분명히 생기고 있어요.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너무나 좀 저렴한 종목들이 많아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단타수장 VIP방에는 언제든지 오실 수 있어요. 근데 단타수장 시장 내에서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그럼 결국에 전략적이고 집중적인 투자를 해서 시장의 흐름을 통해서 수익을 땡겨오는 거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발 돈 벌 수 있는 방법. 제가 매번 영상마다 하나씩 하나씩 더 언급을 좀 해드려요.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려요. 그죠? 진짜 현실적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 좋은 종목을 사는 거 아니고요. 시드머니 탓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런 탓하는 거 아닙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먼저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이제 어제부터 정말로 슈퍼개미가 되는 방법. 이거는 단기간이라고 하는 거는 뭐 5년 이내입니다. 5년 이내에 맘먹고 하면 여러분들도 수백억 자산가가 될 수 있는 방법. 못해도 수십억 원대 자산가가 될 수 있는 방법. 현실적으로.
종목을 잘 사라? 물론 좋은 종목을 사는 것도 맞지만요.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계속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희망을 갖고 하세요. 5년 투자해서 뭐 길면 5년이겠지, 빠르면 뭐 2, 3년도 있지만 시드머니에 따라서 <clears throat> 몇 년 투자해가지고 남자들 군대도 뭐 2, 3년씩 갔다 오는데 군대 간다 생각하고서 그 시간 동안만 내가 진짜 뭐 시드머니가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돈 1,000만 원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응? 그런 복리의 효과와 가치 투자 관점을 믹스해가지고 진짜 여러분들도 슈퍼개미가 될 수 있다고요. 그 방법에 대해서 진지하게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아니 뭐 손해볼 건 아니지. 가치 투자 관점으로 하는데 뭐 누가 테마주 쫓아가죠? 급등주 쫓아가죠? 가능하다니까요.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P방 오시면 이런 내용들까지 종목을 좋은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리딩을 잘 도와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본인들의 그런 투자 성향에 대한 기준과 목표와 꿈이 없으면요, 결국에 돈 못 벌어요. 결국엔 돈 못 법니다. 그거부터 다지고 가세요. 지금 여러분들 주식하기 너무 좋은 상황이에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동안의 하락에 대한 것들을 보고서 힘들다 힘들다 외치지 마라. 앞으로를 생각해라. 그러면 지금 이 위치 어때요? 주식하기 너무 좋은 시장이지. 지금 우리가 주식하기에 너무 좋은 상황이지. 이 기회 놓치실 거예요? 저렴한 종목 정말 많습니다. 전략적으로 해서 마음 다 잡고 제대로 한번 인생의 드라이브를 건다 생각하고 역대급의 기회가 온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한 달 전부터 역대급의 기회가 오고 시장 3000도 깨고 하회할 것이다. 몇 번을 말씀을 드렸습니까? 왔네요? 뭐 해야 될까요? 그죠? 뭘 해야 되는지는 오셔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2291-2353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한 달에 44만원, 정말 저렴한 상품입니다. 저는 추후에 여러분들을 정말 많은 분들을 슈퍼개미로 올려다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추후에는 제가 가격도 인상해서 더 퀄리티 있는 리딩으로 더 체계적이고 더 집중적으로, 이걸 안 따를 사람은 아예 오지 마라, 이렇게 해버리고 싶어요. 그렇게까지 할 계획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초보자분들 그래서 별도로 방을 운영을 할 계획이에요. 내용은 똑같지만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진짜로 주식으로 새로운 어떤 인생의 전환의 계기, 이런 전환점이 될 수 있게 그런 계기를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저희 목표예요. 아시겠죠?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291-2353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고 연휴 동안에도 연락 다 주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